만세 엉덩이 흔들기.
좀 쉬어봅시다. 자, 양팔 올린다.
되도록 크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laughs> 편하다. 이거지. 이거예요, 여러분들.
좌우로
평생 엉덩이 흔들기만 하고 싶다.
절반 남았어.
네.
앞으로 20번.
약간 불미스럽다고? <laughs> 어쩔 수 없어. 이게 제일 쉬운 거라고요. 어쩔 수 없어. 만세 엉덩이 흔들기 가자.
만세 엉덩이 흔들기.
<laughs> 이거만한 효자 운동이 없죠. 자, 가자.
되도록 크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몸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집중하자. 하나, 절반 남았어.
<laughs> 이거 진짜 좀 그렇다.
둘. 앞으로 20번.
<laughs> 미안해요, 여러분들. 못 볼 꼴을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근데 운동 끼어져 있는 저 뭐야 동작을 확인 안 하고 와버려갖고 어쩔 수 없이 이걸 해야 돼요.
앞으로 5번.
만세 엉덩이.
만세 엉덩이 흔들기.
다시다.
되도록 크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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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허리 근육에 집중하면서 움직여. 하나, 둘, 하나. 그거 힘차게 움직여.
죽어, 죽어. 아, 엉덩이 흔들기로 모든 몬스터들을 무찔렀어요.
움직임이 좋았어.
어때? 짱이지? 엉덩이 흔들기로 모든 자식들을 무찔렀다. 앞으로도 엉덩이 흔들기를 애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쉬운 거라고 하면 엉덩이 흔들기지.
만세 엉덩이 흔들기.
자.
되도록 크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몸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집중하자. 절반 남았어. 앞으로 20번. 하나, 둘, 하나, 둘, 좋아.
이걸로 죽겠죠?
앞으로 10번.
설마, 설마 피 개조금 남고 사는 거 아니겠?
완벽해.
죽었네. 엉덩이 흔들기로 끝냅시다.
만세 엉덩이 흔들기.
가자.
되도록 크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아, 좋아.
반짝거리는 땀이 정말 아름다워.
좋아요. 엉덩이 흔들기로 간을 좀 봅시다.
만세 엉덩이 흔들기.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엉덩이를 흔들어서 기선을 한번 제압해보도록 하죠.
되도록 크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온 사람이 매끈한 허리를 만들자. 둘, 절반 남았어. 앞으로 20번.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앞으로 10번. 하나, 좋아. 앞으로 5번. 둘, 하나. 퍼펙트. 복근 하드.
<laughs> 와, 만세 엉덩이 흔들기를 600번이나 했대요. 대박.